북부장님 거기 떨어진 제 배꼽 좀 잡아주세요.
네, 칭찬 양파가 뭐예요? 아, 아 그거 말하는 건가? 그 칭찬해주면은 얘도 뭐 듣는지 안 듣는지 모르겠지만 겁나 잘 자라고 그 한쪽 양파에는 나쁜 말 해주니까 겁나 안 자란다 이거 이거 얘기하는 건가? 스트레스 풀고 싶어서 양파한테 비난하는 거예요? 양파 너 맛없어 이렇게? 양파 너 맛없어. 너 요리에 들어가면 너 걸러놓고 먹을 거야. 너 껍데기 까는 거 귀찮아. 너 고추장 없으면 절대 안 먹어.
식물한테도 눈이 있다는 과학자들의 썰이야.
양파야, 넌 키우고 나서 바로 갖다 팔 거야. 이러면서.
양파야 기마가. 넌 똥파유.
<laughs> 큰일 났다. 나 지금 비, 양파 비난했다고 비난 양파 받았다. 아니 이유 없이 비난하냐고. 아니 비난 받을 일 없었잖아. 상황에 맞게 줘야 될 거 아니냐고 비난하고 칭찬하고. 아니 야, 너 진짜 얼탱방구다 너네. 얼탱방구 처음 들어본다고? 내가 만든 말이야? 그런가? 아닌데? 얼탱방구.
근데 배가 똥으로 가득 차서 입에서 방구 냄새가 나는 것 같다라는 뜻이래.
<laughs> 아니 그렇게 나쁜 말. 아니 그 정도라고? 아니 아니야 얘들아 그런 거 아니야.
이래.
얘들아 그런 거 아니야. 미안해. 그 정도 뜻은 아니야. 울지 마! 울지 마 미안해. 아니 저 정도 뜻인지 몰랐다고요. 아니 그러면은 그 빵꾸똥꾸란 단어가 완전 심한 말이었어? 귀여운 느낌 그거 아니야? 그래서 약간 얼탱방구가 그런 느낌이었다니까. 절대 아까 말한 그 해석의 그 정도까지의 마음과 그 생각으로 쓴 게 아니에요. 완전 오해야 오해. 알았지? 나 내 맘 알지? 그런 뜻 아니다. 너네 자꾸 그렇게 재밌게 반응하면 괴롭힐 거야. 맛있는 거 많이 먹고 푹 자고 알았지? 사랑해. 음, 바이바이.